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얗고 잡티 없는 피부를 만들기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하얗고 잡티 없는 맑은 피부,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피부 중에 하나 맞겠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유처럼 하얗고 맑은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 아이허브에서 구매한 당근씨 오일입니다. 초록창에 검색을 해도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아주 많네요. 이제 당근씨 오일을 전 사용하게 된 지 지금 남편하고 만나, 남편하고 만나서 연애할 때 사용했으니까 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굉장히 오래 사용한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자, 먼저 당근씨 오일의 효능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씨 오일 효능 검색하시면 진짜 많이 나올 텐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피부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이에요. 이 당근씨 오일을 사용하면 어, 멜라닌 색소를 자연적으로 이렇게 줄여줘서 피부색을 굉장히 밝게 맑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어, 자동적으로 기미랑 이런 주근깨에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죠. 저는 피부가 막 엄청 하얀 건 아니지만 굳이 나누자면 이렇게 처음 만난 사람들은 나중에 얘기를 해보면 얼굴은 하얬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굳이 나, 나누자면 하얀 편에 속한다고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제가 여름 옷을 입었잖아요. 일부러 이렇게 오늘 당근 옷 찍는다고 해서 당근색을 골라서 입은 거예요. <laughs> 어, 이 옷을 보시면은 여기 팔이랑 이런 데 보시면은 얼굴은 지금 제가 색조를 별로 피부에는 안 하는 편이거든요. 선크림하고 토너크림만 좀 섞어서 바르는데 얼굴하고 몸하고 색깔 비교해보시면 굉장히 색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색깔이었을 거예요. 원래 어렸을 때는. 그런데 이제 미백 관리를 꾸준히 하니까 좀 하얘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제 뭐 미백 관리하는 거를 당근 오일도 삼 년 정도는 썼으니까 아마 일조를 했을 것 같아요. 제 얼굴을 몸색과 차이나게 만드는데 <laughs> 아마 이 당근 오일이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미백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아, 뭐 트러블 흔적이나 잡티 지워주는데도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인터넷 후기를 다 읽어보니까. 또 다른 효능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근씨 오일에는 비타민 A가 되게 풍부하게 들어있고 베타카로틴 이런, 제, 이런 영양분이 들어있어서 향균작용도 해주고 노화 방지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또 이게 여드름에 되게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무래도 향균작용을 하니까 세균을 죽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후기를 진짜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모공에 효과 봤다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몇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비싼 걸 써서 효과를 못 봤었는데 이 당근씨 오일로 효과 봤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왜 이걸 이제야 썼냐 막 이런 후기 되게 많은데요. 이렇게 여러모로 좋다는 당근씨 오일. 그렇다면 이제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근씨로 만든 오일이라서 지금 저는 이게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네. 여기 다 비어있죠. 이거 제가 다 쓴 거거든요. 이거 두 통째인데 지금 두, 두 번째 통도 지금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 어, 아예 몇 방울 남지도 않았네요. 또 주문해야 되겠다. 진짜 이거 열심히 쓰고 있는데 사용 방법을 여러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는 전부 한 방울만 넣는다는 게 가장 중요한 사용 방법입니다. 제가 한 방울만 넣는 이유는 이따가 주의사항 설명 들으실 때 들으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거 지옥에서 왔다고 했잖아요. 한 방울 이상 쓰시면은 어, 진짜 신세계 지옥을 맛보실 수가 있어요. <laughs> 냄새 때문에. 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가을이나 겨울철 아니면 평소에 되게 건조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보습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건성 피부라서 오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이거는 호호바 오일이라고 아이허브에서 이것도 구매한 건데 이거 말고도 다양한 오일을 사용하긴 한데 겨울철에는 가을철에는 이거 쓰거든요. 이 호호바 오일 세 배 그리고 아, 삼 대 일 비율로 삼 대 일 비율로 얘를 섞어서 사용합니다. 얘 한 방울이면 얘는 세 방울 정도 되는 분량을 짜서 섞어서 기초 맨 마지막 단계에 찹찹찹 해주는 거예요. 이게 건조할 때 사용법입니다. 여름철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알로에 이런 거 겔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죠? 어, 저도 알로에 겔을 햇빛 많이 받거나 그런 날, 아니 얼굴 좀 화끈거릴 때 진정시킬 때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이거는 마녀공장 건데 되게 좋은 거 많잖아요. 알로에 겔. 이거 전 엄청 듬뿍, 엄청 듬뿍 짜고, 짤까 그냥? 이렇게 듬뿍 짜고요. 여기다가 이거 진짜 이거 이렇게 출구는 출구래 나오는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자, <laughs> 입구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뒤에 톡톡 하셔서 진짜 다 썼나 보다. 나왔다. 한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서 섞어서 찹찹찹 하시면 엄청 시원하고 좋아요. 여름에는 알로에 겔. 아, 지금 뭐 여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니 봄도 아니고 애매하다. 저는 알로에 겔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게 수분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제가 지금 쓰던 건데 왜 이렇게 다 화장품이 뚝 떨어졌지? <laughs> 이 수분크림 같은 거 아니면 수면크림 같은 거 자기 전에 바르시잖아요. 거기도 한 방울만 톡 떨어뜨리셔가지고 얼굴에 찹찹찹 해주시면은 당근 오일 효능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십오 밀리리터인데 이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게 한 방울씩 쓰기 때문에 진짜 오래 쓰거든요. 이거 어제까지 썼는데 여기 바닥을 좀 보이네요. 한 일곱 방울, 여덟 방울 남았는데 아까 반드시 한 방울만 사용하라고 엄청 강조했잖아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당근씨 오일 사용하실 때요. 음, 그러니까 많이 사용하시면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 가족 모두, 그리고 저희 집 강아지도 진짜 제가 이거 바르면 저, 저한테 원래 막 많이 뽀뽀도 해주고 하는데 이거 바르면은 떠나갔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얘, 어, 정말 강아지가 떠나가게 하는 향이에요. 남편도 떠나갈 수 있어요. 오일 검색하시면 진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썩은 냄새? 약간 냄새에 관한 <laughs> 후기일 거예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냄새가 진짜 지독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냄새에 너무 민감하신 분들은 아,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아진다고 해도 나는 못 참아, 이러신 분들은 사용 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이허브에서 실제 구매자들이 사용한 후기를 조금 퍼왔습니다. 아이허브 실제 구매자들 후기입니다. 첫 번째 후기. <laughs> 냄새 후기예요, 제목도. 이 무시무시한 후기들을 보고 호기심 반, 기대 반에 주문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주문한 친구가 후기에 비해 견딜만한 냄새라고 하여 도전했습니다만 그건 제 과오였습니다. 구라 안 치고 <laughs> 아빠 옷장 냄새 납니다. 아니면 아침 여덟 시에 일 호선 열차를 타보셨나요? 딱 그대로입니다. 호래비 냄새라고도 <laughs> 합니다만 그 근원이 당근과 흙냄새라고 생각하니 그럭저럭 참을만 하긴 무슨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laughs> 가로 열고 피부는 좋아져요. 피부는 좋아져요. 아, 근데 죽을 것 같아요. 냄새 처음에는. 근데 저는 잘 참는 편이라서 이제 이거 냄새가 없으면 약간 잘 때 허전한 정도? 근데 제목은 이거예요. 딱 일곱 번 사용하고 환해짐. 환해지긴 해요. 자, 처음에 사용하고 아, 나는 왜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런 고통을 받을까? <laughs> 당근으로 태어나서 인간을 발랐으면 이렇게 고통스럽진 않았을 텐데 하고 신세한탄했어요. 한 방울만 발랐는데도 냄새가 치욕적이고 이런 걸 바르고 자면 침구도 엉망이 될까봐 송장 자세로 잤어요. 화한 냄새라 더 자극적이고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다 동생이 더 바디샵에서 향 좋은 크림을 일 대일로 샀다고 줘서 과감하게 세 <laughs> 방울 섞어서 발랐어요. 아, 욕심이 과하셨네요. 큰일 납니다. 음, 음, 음. 딱 저 상태였고 양치질을 다 하고 발랐어야 하는데 바르고 양치질했다가 입안에 스며서 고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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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에 고통받았어요. 그렇게 하루 건너서 한 일곱 번쯤 바르고 어, 인내심 대단합니다. 이런 고통에서도 일곱 번을 발랐어요. 어느 날 아침, 아니 오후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는데 피부가 비비크림 바르듯이 피부가 하얘져 있고 모공도 좁아졌어요. 모공 좁아진다는 제품들 이것저것 사용해봤는데 소용없었거든요. 뭐라고 더 쓰고 싶은데 배불러서 <laughs> 나른하네요. 사세요. 냄새는 고통이지만 피부엔 좋아요.
두 번째 후기였습니다. 자, 세 번째 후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후기 쓰러 왔, 들어왔습니다. 근데 별점은 다섯 개를 주셨어요. 이 당근 오일에. 일단 냄새가 나빠봤자 당근에서 추출한 오일인데 사람들이 참 예민하게 구네 라고 안일하게 생각한 점 사과드립니다. 이 냄새는 산업 폐기물 향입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처음에. <laughs> 당근 주스를 담았던 플라스틱을 태우면 이런 냄새가 날까요? 썩은 당근 주스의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나면요? 그 어떤 표현도 부족합니다. <laughs> 후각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 둔감해질 만도 한데 수분크림에 두 방울 섞어 바르고 이십여 분 지났지만 저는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서성이며 후기를 작성 중입니다. 두 방울이라니 그러실만 합니다. 이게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제목, 당근 할아버지 됨. 냄새가 막 생전 처음 맡아보는 악마의 향기 이런 것은 아니고 참을만한데요. 토끼 건초 냄새랑 비슷한데 옛날에 토끼 한 마리가 찾아와 빌기를 원컨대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라고 하자 이에 건초 더미를 주면서 이르기를 이것을 먹고 <laughs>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아니하면 곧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였다. 토끼가 이것을 받아먹고 기일을 하였는데 삼칠, 삼칠일, 이십일 일 만에 토끼의 변에서 내가 태어났으니 이름을 당근 왕거미라 하였다. 그런 냄새가 납니다. 당근 할아버지의 냄새입니다. 지금 제가 당가, 당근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아름다운 이 땅의 아이허브에 당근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당근 인간 뜻으로 있다. 나는 얼굴이 그래도 하얘지고 싶다. 여드름 죽이고 싶다. 매끈해지고 싶다. <laughs> 자, 이런 분들만 사용할 수 있다. 첫 번째 주의사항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의사항. 너무 이제 강력하기 때문에 임산부는 사용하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제 임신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천연 화장품으로 모든 루틴을 바꾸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안 좋다고 해요. 굉장히 화끈거리고 좀 아플 수가 있다고 합니다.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것도 민감한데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부위에 먼저 사용해보시고 얼굴에 적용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어도 사람마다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사용했을 때 저는 민감, 그렇게 민감하지도 않은데 약간 얼굴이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화끈거리는 느낌 받았었거든요. 근데 며칠 지나니까 한 삼 일? 삼 일 그랬고 괜찮아졌어요. 또 눈 너무 가까운 곳에 사용하시면 되게 시림, 시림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또 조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당근씨 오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세상에 이제 공짜가 없다는 말을 당근씨 오일을 사용하면서 느낍니다. 이 엄청난 냄새를 참, 참으면 뽀얗고 고운 피부결을 얻을 수 있다니까요. 저도 이제 사용을 했으니까요, 오랫동안.
한번 나는 그 지독한 냄새가 뭔지 나도 경험해보고 싶다. 아, 나는 얼굴 진짜 하얘지고 싶어. 이런 분들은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나요? 자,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